신명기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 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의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아멘. 네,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로 예배를 드립니다. 제가 알기로는, 어, 목요일, 그러니까 십일월의 넷째 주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했습니다. 이것을 누가 정했느냐? 제가 알기로는 가장 처음 정한 것이 워싱턴 대통령 때, 조지 워싱턴 대통령 때 정했다가, 어, 날짜를 몇 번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없어지기도 하고 이러한 일을 반복을 하다가 루즈벨트 대통령이, 어, 이날을 국경일로 하자 하고 의회를 통과를 해서 오늘날까지 추수감사절을 십일월 넷째 주 목요일로 지금 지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주 내에서는 항상 추수감사절인 목요일 전에 있는 주일을 추수감사 주일로 지킵니다. 아마 이 시간에 미주 내에 있는 모든 교회는 추수감사 주일로 그렇게 예배를 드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라마다 추수감사절을 언제로 지키느냐는 조금씩 다릅니다. 뭐 스위스 같은 경우는 구월인가요? 그렇고 영국은 조금 더 빠릅니다. 근데 미국은 추수감사절을 언제 지켰느냐면 원래 역사적으로 청교도들이 미국에 왔을 때에 자신들이 했던 풍습을 그대로 추수감사절을 지킴으로 인해서 오늘날까지 이어진 겁니다.
청교도들은 영국의 그 성공회의 그 강압적인 신앙이 싫어서 자유를 찾아 이곳에 왔지 않습니까? 영국의 성공회는 도대체 어떠한 유래로 추수감사절을 지켰느냐? 뭐 성공회, 캐톨릭, 초대교회, 구약에 이르기까지 보시게 되면 이 절기는 바로 이 성경에 근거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 초막절에 대한 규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초막절에 대한 규례가 전에 나오는 것이 바로 레위기 이십삼 장입니다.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레위기 이십삼 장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의 삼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 이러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이 일곱째 달 열다섯 날은 어떤 날이냐면 삼십구 절을 보시게 되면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바로 이어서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 소산을 거두고 난 이후에 그 달을 일곱째 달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달력은 일곱째 달이 우리나라의 어, 현대의 지금 달력이 한 구월에서 시월 그 사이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추수감사절, 이 초막절을 왜 지켜야 되느냐? 거기에 대한 이유가 어, 레위기 이십삼 장을 이어서 보시게 되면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더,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초막절을 지키라고 하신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서 광야 생활을 한 것을 대대로 자손 대대로 기억하고 지켜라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오늘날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지금까지 이 초막절을 그대로 지킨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초막을 지어요. 영어로는 그냥 텐트라고 되어 있지만 우리나라의 오두막과 같은 형식입니다. 나무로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풀을 덮어가지고 초막을 짓습니다. 이스라엘에 가시게 되면 모든 집들이 전부 다 아파트에 살지라도 초막을 지을 수 있는 베란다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초막을 지었을 때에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늘을 보고 최소한 별이 세 개는 보여질 수 있도록 밤에 그렇게 초막을 짓는다고 합니다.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지금의 세대들이, 세대들 또한 이 애굽의 출애굽을 하고 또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을 다 알 수 있도록 계속해서 지켜나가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왜 중요한 것이냐?
단순히 노예 생활을 했다가 출애굽을 했다라는 그러한 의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서 광야로 출발을 하고 또 시내산에 도착하고 가나안까지 들어가는 그 여정을 잘 보시게 되면 항상 낮에는 구름 기둥이 섰을 때에, 나타냈을 때에, 그래서 구름 기둥이 먼저 갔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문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어, 이집트를 나올 때도 그랬고요. 그 다음에 매번 진을 치고 잠을 잤다가 아침에 일어나서 출발할 때마다 항상 구름 기둥이 먼저 앞서 갔을 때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직문을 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냐면 곧 하나님이 항상 지키시고 보호하셨다라는 그 의미인 것이죠. 항상 동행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켜야 한다. 또 오늘날 우리가 추수감사를 지키는 그 모든 이유가 바로 여기에 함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추수절이 되었을 때에 모든 곡식을 우리가 추수했다, 한 해 동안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동안 계속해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셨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십삼 절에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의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이 곡식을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는 그러한 마당을 말합니다. 예전에 저도 어렸을 때 시골을 가게 되면 저희 할머님 댁에 항상 그 마당이 있었어요. 오늘날의 이 도시 문화에서는 이 마당을 찾아볼 수 없지만 농사를 짓는 문화권에 있는 집들은 항상 마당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곡식을 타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십삼 절에 타작 마당에서 소출을 모두 거두어 들인 후에 초막절을 지키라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포도주 틀의 소출은 단순히 포도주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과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을 어, 소득을 거두어들인 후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 하나님 앞에 항상 어, 감사를 하는 생활을 해야 되는 것인데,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살아서 이만큼 살고 열심히 일을 해서 이만큼 돈을 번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정말 동전 한 입 우리가 제대로 얻을 수 없는 것이죠. 특별히 농사를 지는 사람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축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밭을 갈고 열심히 씨앗을 뿌려도 계절이 도와주지 않고 또한 자연재해가 한 번이라도 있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소득을 결실할 수 없습니다. 농사를 지으시는 많은 분들이 자꾸만 이 농사 짓는 것을 떠나서 도시로 가려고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해도 노력하는 것만큼 결실을 얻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자연이나 또한, 어, 자신이 하는 것에 비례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열을 노력을 했다고 한다면 열만큼의 소득을 얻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이 농사를 짓는 것은 내가 혹, 어, 오, 오 정도의 오 퍼센트의 힘을 더해도 십 퍼센트의 그런 결실을 맺을 수 있고 십 퍼센트의 일을 열심히 해도 일 퍼센트만 결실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농사일이죠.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이 농사를 비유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설파합니다. 그 다음 절기를 지킬 때에 우리가 어떻게 즐겨야 되느냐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이것은 결국 모든 사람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되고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된다라는 말이 있죠. 나에게 아무런 기쁨, 기쁜 일이 있어도 나 혼자서 방구석에서 기쁜 일이 있으면 별로 기쁘지가 않아요. 근데 기쁜 일이 있을 때 친구들에게도 전화를 좀 하고 또 아내와도 좀 나누고 그러면 그 기쁨이 훨씬 배가 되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합니다. 우리는 혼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때에 다 같이 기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절기를 지킬 때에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게 되면 즐거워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사 절 후반절에 보면 함께 즐거워하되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오 절 말씀에도 끝에 보시게 되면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온전히라는 뜻은 어, 영어 성경을 아마 보시게 되면 surely 또는 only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는 오직 즐거워하라. 지금 여러분들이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실 때에 슬퍼하면서 절기를 지키는 것은 지금 추수감사절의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즐거워하는 것, 확실하게 즐거워하는 것이 바로 초막절의 의미입니다. 근데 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 즐거움으로 정말 여호와의 절기를 지킬 수 있느냐? 십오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중반부부터 보시게 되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모든 소출과 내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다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절기를 지키라는 명령을 주시고 복은 주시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과연 즐거워할까요? 근데 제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을 한 것이 있습니다. 본문은 전체를 보시게 되면 미래형으로 쓰여져 있어요. 복을 주셨다. 그러니까 너는 즐거워해라가 아니라 복을 주실 것이다. 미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신명기의 이 배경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성경 강좌를 하시면 하셨기 때문에 아마 아시겠지만 신명기가 쓰여지고 지금 모세가 말하고 있는 이 대상은 출애굽을 했고 출애굽 세대가 죽고 난 그 자식들이 모압 평지에 있을 때에 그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그 이스라엘을 출발한 부모들의 그 자녀에게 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레위기 같은 경우는요, 모세가 지금 시내산, 시내산에서 하나님께 그 계명을 받고 내려와서 하나님께로 받은 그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 초막절, 레위기 이십삼 장에 나온 이 초막절의 유래는 이미 사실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나옵니다. 수장절을 지켜라. 출애굽기 이십삼 장은 어떠한 지금 장면이냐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을 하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이 지금 계명을 듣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귀걸이와 목걸이와 자신들이 가지고 나온 장신구들을 다 빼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이 본문이 주어져 있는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직 농사를 짓고 있지 않는 상황, 아직 사건이 발생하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절기를 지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장황한 얘기를 도대체 왜 하고 있는 거냐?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우리가 지금 절기를 지키고 있는 대부분의 명절이나 뭐 절기들은요, 사건이 발생하고 난 다음에 절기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삼일절, 우리가 독립운동을 한 그 사건이 있기 때문에 삼일절을 기념해서 삼일절을 지킵니다. 미국의 독립기념일, 독립을 했기 때문에 그날을 기념해서 그날을 절기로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 이 세속적인 절기들은 전부 다 먼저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절기가 발생을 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호와의 절기는 다릅니다. 여호와의 절기는 우리 세상의 절기와 무엇이 다르냐면 첫 번째로 제정을 한 이가 다릅니다. 세상의 절기는 사람이 만든 것이고요. 여호와의 절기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의 절기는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절기가 발생한 것이 아니고 성경을 잘 보시게 되면 유월절 같은 경우도요, 장자가 다 죽고 난 이후에 유월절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유월절을 먼저 지키고 난 이후에 장자가 죽습니다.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 그 다음에 초막절 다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절기를 주시고 그 다음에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초막절을 지키라. 그러고서 몇 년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나서 그때부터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아, 하나님이 일 년 동안 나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주셨어. 이러이러한 학위를 따게 하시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시고, 아, 이런 좋은 사람들 붙여주시고, 아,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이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먼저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신 것을 믿고 우리가 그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복을 주셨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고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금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간에 삶에 정말 그늘진 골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나와 함께 하시고 궁극적으로 나에게 복을 허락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바로 여호와의 절기인 것이죠.
십오 절 말씀에 이어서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복의 근거에서 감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하나님께서 이 절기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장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즐거워하며 절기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의 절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일절이면 요즘에는 삼일절을 아 정말 그때에 뭐 독립을 해가지고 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정말 기념되는 날이야. 그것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보내십니까? 그렇지 않죠. 그냥 어느 장소에 있든지 간에 아 그냥 달력에 빨간 날이 됐어. 아 휴일이야. 너무 좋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절기를 보냅니다. 독립기념일 마찬가지죠. 아 미국 사람들이 지금 많은 자손들이 미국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어. 얼마나 기쁜 날인지 몰라. 그걸 하루 종일 묵상하면서 그렇게 보내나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절기는 다릅니다. 아 그냥 때가 됐어. 추수할 때가 됐어. 아 이맘때쯤 되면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지? 그래, 관습적으로 가서 또 예배 한번 드려주지 뭐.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도 Thanksgiving이 되면 뭐 주변 분들이랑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입니다. 내가 원하는 품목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세일을 하나? 이번 휴일은 휴일처럼 보낼 수 있을까? 과제를 좀 안 하고. 이것이 가장 처음 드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의 신앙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여호와께서 제정하신 그 절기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보호하시고 지키셨던 그 절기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을 때에 그 날을 기념하는 것처럼, 유월절을 기념하는 것처럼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죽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자꾸만 잊고 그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절기로 주시겠습니까? 사건이 일어나기도 전에, 장자들이 죽기도 전에, 문지방에 피를 바르기도 전에 유월절을 지키라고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을 먼저 받았을 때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지? 도대체 무슨 절기지? 절기를 먼저 명령을 받고 난 이후에 사건이 발생하고 보니까 아, 이러한 의미가 있구나. 모든 장자들이 죽는데 우리 집만 비켜갔구나. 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모든 세상 사람들이 지옥에 가는데 여러분들을 만에 하나 천에 하나 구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여러분들의 죄를 모두 다 전가시켜가지고 독생자 예수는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여러분들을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감사함으로 잊지 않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여호와의 감사 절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것을 그냥 인본주의적으로 받아들이시면, 아, 내가 오늘 또는 어제 또는 한 해 동안 내가 벌은 소득이 이만큼이야. 그러다 이만큼만 하나님께 드려야지. 내가 이만큼만 하나님께 감사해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리자면 절기를 먼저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복이 먼저가 아니고 사건이 먼저가 아니고 여러분들에게 이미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큰 복을 주셨습니다. 지옥에서 저 천국으로 생명을 옮기셨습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보시기에는 아, 가난할 때, 고통스러울 때, 아플 때, 아, 하나님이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시지? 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시지? 왜 나와, 나에게 이러한 어, 은혜를 주시지 않, 않지? 이렇게 원망할지 모르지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항상 울며 불며 함께 우리와 동행하시고 같이 걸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어지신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 절기를 지키시기 바랍니다. 단순히 내가 얼마만큼 벌었고 얼마만큼 건강하고 얼마만큼 한 해 동안 나의 목적을 이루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항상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불타는 눈동자로 지키신, 지키신다는 것을 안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휴일에 누구를 만날 것인가, 어디를 갈 것인가 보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더욱더 묵상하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